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삼캐는어부 오늘 능이버섯 산행 왔습니다. 하, 이쪽이 능이버섯이 많이 나고 송이버섯은 뭐 전산을 뒤져야 뭐 열 개 이내로 나오는 곳이라 일부러 능이버섯 산행 왔습니다. 오늘도 능이를 볼 수 있을지 않을지 지금 다른 해 오는 것보다 좀 일찍 왔는데 뭐 얼마나 나오는지 정찰 좀 할 겸 해서 왔습니다. 자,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출발하겠습니다. 산에 도착한 지 한 사십 분 가까이 되는데 여기가 지금 해발 사백이십 미터. 야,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도록 요쌀이 버섯 이제 막 올라오네요. 이거 처음 봅니다. 작년에 구월, 구월 한 이십 일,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와가지고서는 능이를 딴 기억이 있는데 이쪽에 능이가 나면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. 근데 조그만 이렇게 올라온 유생도 안 보이는데 하, 조금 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. 해발 한 오백 미터까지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. 또 한번 가 출발해 올라가 봅시다. 하, 능이버섯 따러 왔다가 오늘 처음 보는 게 보라싸리. 거의 다 녹았네요. 보라싸리 하나 오늘 처음 봅니다. 아이고 힘드네. 이거 다 녹아서 패스. 한 1시간을 헤매다 여기 해발 사백오십 미터인데 올해 첫 능이를 봤습니다. 아, 작다. 요거 추석 연휴 때 되면 좀 클려나. 자, 보시죠. 능이. 이야, 열려서 어떻게 이렇게 아주 아담하게 소복해 놨습니다. 올해 첫 능이입니다. 첫 능이. 야, 항상 봐도 능이 보면은 참 못생겼다 그러는데 못생긴 게 아닙니다. 참 보-, 보기도 좋고 맛 또한 끝내줍니다. 올해 첫 능이. 야, 요거는 잘 모셔두고 추석 연휴 때 며칠 있다가 와가지고 채취를 해가야 되겠습니다. 자, 능이, 첫능이. 자, 또 이동 가봅시다. 자, 이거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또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이동에다가 또 하나 딱 났는데 먹을 만한 거 딱 발견했네. 우와, 능이. 한번 채취해볼까? 아. 자, 자, 보시죠. 능이. 아, 이 정도면 먹을만 합니다. 아, 좋다. 밑에서는 안 보이더니만은 여기 원래 제철이 되면 아래서부터 나기 시작했는데 아래는 안 나오고 사백오십 고지 정도 올라오니까 이제 능이가 이렇게 납니다. 자, 오늘 첫 능이 감상하시죠. 첫 능이. 또 이동. 하산길에 싸리버섯 하나, 보라싸리 하나 더 보고 갑니다. 아이고, 어떻게 기대를 많이 해본 만큼 또 실망이 크네. 아직 자라질 않았어. 야, 요거라도 만족해가지고 또 따가지고 가야 되겠네. 야, 싸리버섯. 근데 싸리버섯이 줄나는데 이쪽에는 딸랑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났지. 아, 요거라도 가방에 넣어가지고 가서. 아, 이동. 오늘 한 세 시간 정도 능이버섯 짬산행을 왔었는데, 아, 그래도 작은 거 뭐 따진 않고 놔두고 와서도 본 것만 해도 만족하고, 또 싸리버섯도 좀 많은 거 몇 개 따고 그렇게 했는데, 아, 이쪽이 좀 다른 지역보다 조금 늦는 것 같아요. 아, 추석 때 연휴 때 시간 돼 가지고 다른 지역에 조금 더 높은 고지대로 가가지고 또 버섯이 얼마나 올라왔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쪽 충주, 충북 북부지방 이쪽에는 다른 지역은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온 곳은 지대가 낮아서 그런지 조금 이른 것 같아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